네, 에스와이에스님 이번에 질문을 잘 해주셨네요. 음, 제가 이번 이 세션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제너레이티브 디자인을 아이템을 어떤 식으로 풀어가는지에 대해서 되게 친절하게 설명이 잘 나와 있는 세션 중에 하나입니다. 무려 그 예제가 여섯 가지나 있죠. 와우. 그런데 그 여섯 가지 중에서 파일들이 다 있어요. 와우. 네, 아주 알짜죠. 네. 이런 세션은 이제 빠르게 한 번씩 실행해 보시면서 네, 그 패턴이라든지 요즘 트렌드 혹은 얘가 어떤 식으로 이 제너레이티브 디자인을 사용했는지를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와우. 지금 보시면은 이미지에서처럼 여섯 가지, 어, 여섯 개 다 이미지를 해놓지는 않았는데, 어, 이 여섯 가지들을 다 완전 디테일하게 보지는 않을 거예요. 어, 디테일하게 보지는 않을 거고, 어, 이게 어떤 식으로 얘가 이렇게 풀어갔는지, 그 다음에 제가 일단은 한, 제가 Revit을 한 네 개인가 다섯 개 켜놨거든요. 그래서 한 개 이렇게 끝날 때마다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고, 아니면은 이제 다 끝난 다음에 한 번씩 실행하면서 어떤 슬라이드를 움직였을 때 뭐가 움직이는지만 딱 볼 거예요. 그 다음에는 generative 그냥 디자인 돌리면은 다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네, AU 세션을 한 거기 때문에 그렇죠. 자, Refinery를 사용 안 하고 지디를 하는 방법도 궁금합니다. 어, Refinery를 사용 안 하고, 어? 질문이 왜 저러지? <laughs> 원래 generative design 기능으로 들어오기 전에가 어, 프로젝트 프랙탈, 어, 프로젝트 프랙탈이었고, 어, 이전 한 일 년 전인가? 일 년 전에는 Revit Dynamo 안에서도 Refinery라고 그 탭의 이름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가칭이 Refinery였고, 그 Refinery가 이제 완전 그냥 generative design 탭으로 변경이 됐죠. 그래서 이 Refinery를 사용 안 하고 generic 지디를 하는 방법이라고 하니까 조금 애매하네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generative design 기능이 아예 없을 때는 그 Refinery였어요. 그래서 Refinery를 별도로 설치해가지고 사용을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이제 이십일 버전이랑 이십 버전인가요? 두 개 다, 어, 아예 기능으로 들어가 있죠?
이십 버전? 이십일 번.
이십일 버전만? 네, 이십일 버전에만 기능으로 들어가 있고 이십 버전에는 없으니까 아마 Dynamo에서 별도로 설치를 해야지 쓰실 수 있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이 여섯 개 중에서도 한 번씩 그냥 저도 아, 이거 Dynamo 세션 하나씩 다 보는데도 정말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요. 어, 이- 마지막에는 제가 세션 링크, 링크 걸어놓은 거를 보여드릴 거고 공유까지 드릴 거예요. 그, 어, 방법적인 부분을 배워보고 싶은데 참고할 만한 자료를 못 찾았어요. 어, 이런 자료 이렇게 보면서 보면 돼요. 왜냐하면은 그 제너레이티브 디자인을 한다라는 게 어떤 문제점을 Dynamo로 이제 스텝별로 풀어가고 어떤 스텝에서 어, 예. 어떤 스텝에서 그 넘버 슬라이드라든지 숫자 이런 부분을 변경시키면서 값을 조절하는 거거든요. 근데 값을 조절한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geometry 영역, 예, geometry나 파라메트, 파라미터를 변경시켜 가지고 형태를 바꾼다든지 위치를 바꾼다든지 아무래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슬라이드가 되게 중요하겠죠. 예, 그래서 만약에 어떤 요소를 변경시킨다거나 위치를 바꾼다거나 예, 매개 변수를 바꾼다라고 했을 때 그 요소를 숫자 슬라이드 변, 숫자 슬라이드로 변경시키려고 하는 그 액션 부분 하나하나가 인풋 값으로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거 여섯 개 쫘르륵 설명한 다음에 제가 이거 노드 지금 REVIT 한 다섯 개 정도 켜놨는데 어, 그거 키면서 이 슬라이드들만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음, 뭐 삼십 분 되면 바로 시작할 거긴 하지만 이, 이 여섯 개의 이 세션 하나에 여섯 개나 들어가 있는데 이 세션 안에 있는 이 여섯 개의 자료를 응용해서 쓸 만한 게 꽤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아이디어고 로직이니까 어, 이런 부분들이 해외에서 이렇게 자료가 있고 아, 이걸 어떤 식으로 사용하면 좋을까를 간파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저도 이제 Dynamo 몇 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예, 레퍼런스 찾기. 내 생각을 이 Dynamo World 포럼에서나 다른 사람들이 <clears throat> 어떤 식으로 미리 풀어놨는지를 확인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시간을 벌 수가 있거든요. 나중에 익숙해지면야 그거 시간을 어, 줄일 방법을 빨리 그냥 생각나는 대로 노드를 짜면 되는데 그 전에 좀 어려운 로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어, 포럼 가시거나 이렇게 세션 찾으셔서 그 로직 부분이 어디에 작용을 하는지를 그 부분만 딱 발췌를 해야 돼요. 그 부분만 딱 발췌를 해서 이제 surgery죠. 예, 수술 작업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 부분을 딱, 이 장기를 딱 뜯어내 가지고 내가 원하는 그 인풋 아웃풋에 있는 데이터에 연결을 시켜서 잘 작동시키게 하는 이 장기 수술과도 똑같죠. 네, 수술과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인풋 값들이 뭐 리스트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어, 레벨이 어떻게 들어오는지까지 다 확인을 하실 줄 아셔야지 좀 이 부분을 원활하게 쓰시겠죠? 예. 그래서 완전 처음 하시는 분들이 쓰시기는 어렵고, 뭐 리스트라든지 레벨, 그 다음에 이 데이터를 바로 geometry로 형상화 시킨다든지 아니면 뭐 REVIT 안에서 바꿀 수 있는 분들은 어, 자유롭게 뭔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세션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family를 직접적으로 바꾸는 게 없어요. 지금 밑에 있는 이 hatch 들어가 있는 부분만 이제 모델 라인, 모델 커브로 만드는 걸 만들어 놓은 건데, 나머지는 다 이제 REVIT Dynamo 안에서 geometry를 가지고 노는 겁니다. 네. Family를 변경시키고 하는 거에 있어서는 이제 remember 노드라든지 gate 노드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음, 그런 부분에 대한 방법론은 더 연구가 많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걸 수도 있죠. generative를 돌릴 때. 예, 그런 부분들은 어, 차근차근 같이 어, 질문 주시고 어, 확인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이제 어, 삼십 분이 되었네요. 바로 짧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션을 미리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아무래도 벌써 에이유가 끝난 지 꽤 됐죠? 어, 미리 그 AU 세션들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미 사라진 세션들이 있습니다. 예전에 다이나모 쳤을 때 오십 몇 개 떴었는데 지금은 이제 삼십 몇 개밖에 안 떠요. 그래서 그때 미리 확인을 해줬던 분들은 괜찮을 거고, 근데 제가 이번에 봤을 때 크게 막 엄청 아, 이거 녹화해 놓고 다시 봐야겠다 이런 거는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네, 다음, 다음 해에는 더 좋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음, 이번에 삼십 몇 개가 나쁘다라는 건 아니에요. 마지막에 제가 취합해 놓은 링크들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일단은 간단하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세션 소개해 드릴 거는 네, 그 세션 넘버는 이제 비에스 사칠일팔육구 번이고, 네, Non-Geek Guide to Optimizing Daily Workflows with Generative Design이라고 되어 있죠. 네, 이 내용들 한번 같이 보실게요. 무려 네, 샘플이 여섯 개나 있습니다. 여섯 개가 있고 파일을 제가, 자, 제가 다 체크를 해놨고요. 이, 이 영상이 끝날 때쯤에 그걸 실행시키는 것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이 중요 포인트라는 거 간단하게 찝어드릴 건데, 음, 지금 보시면 좌측 하단에 있는 저 shape 자체를 섞는 거는 뭐 파일 업로드에 실수가 있는 건지 어, 저 파일은 없습니다. 좀 아쉽죠. 저걸로 space planning이나 뭐 이런 걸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저 부분은 파일이 없었습니다. 일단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맨 밑에 다운로드 쓰리라고 되어 있죠. 맨 우측 하단에 보시, 좌측 하단에 보시면 다운로드 쓰리라고 되어 있는 건 material이 같이 있습니다. Material은 말 그대로 Dynamo 파일이랑 REVIT 파일이 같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자료들은 이제 알짜죠. 나중에 혹시 없어질 수도 있을지 없을, 아닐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데이터들은 한 번씩 실행을 해보시고 어떤 부분을 나중에 쓸 수 있을지 어, 봐두시면 좋습니다. 일단은 이 세션을 제가 간단하게 요약해서 빠르게 넘어갈 거예요. 어, 이분도 마찬가지로 알고리즘과 generative design, 그 다음에 machine learning에 대한 간단한 개념을 되게 재미있게 풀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한번 보셔야 될 자료고요. Handout이랑 어, 저기 프레젠테이션 파일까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다운받아서 한번 보세요. 그런데 이제 애니메이션 같은 부분들은 이제 피티라든지 handout 데이터에 없기 때문에 네, 비디오를 누르셔서 보시면 됩니다. 비디오는 여기 사십팔 분짜리 있죠? 네, 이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아까 전에 에스와이에스님께서 질문하셨던 거죠. 어떤, 어떤 아이디어를 갖고 와서 풀어내고 뭐 generative design을 돌릴 거냐, 이런 기초적인 부분에 대해서 아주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영어라는 건 함정이죠. 그래서 그 데이터들을 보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재밌게 그래픽적으로 gather data, 데이터를 모으고 generate 한 다음에 computational strategies, 네, 전략적으로 computational하게 어떻게 이 데이터들을 네, 섞을 건가 만들 건가 한 다음에 evaluate 하고 그 다음에 다시 evolve를 하면서 generative design으로 이 단계를 반복한다라는 거겠죠. 반복하면서 데이터를 선택한다. 이 과정을 이제 generative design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아무래도 gather data, 이 앞에 있는 아이디어를 가져가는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이 부분은 좀 쉽게 넘어가겠습니다. 뭐 try, running, repeat, 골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접근할 건지에 대한 내용이고요. 어, 이 부분 넘어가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어, launch DB, 아, launch GD, 그 다음에 explore outcome, 그 다음에 select best case, 그 다음에 REVIT 안에서 실행한다. 자, 이 과정이죠. 어떤 아이디어를 REVIT Dynamo에서 로직을 만든 다음에 generative design에서 보시면 슬라이드 부분을 어떤 슬라이드, 어떤 조건을 변형시킬 건지를 잘 설계를 하고 그 다음에 아웃풋들을 시각적으로 봅니다. 당연히 점수화 시키는 게 가장 좋고요. 제너 그 geometry 모델로 형상화 시켜서 보셔도 됩니다.
여러 가지 art를 사람이 하나씩 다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예, 그걸 예, 이 지디 기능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컴퓨터한테 네가 해줘 라고 하는 거죠. 한 다음에 best class, 네, 제일 좋은 대안을 선택해서 Revit으로 가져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됐을 때 좌측 하단 보면은 가장 중요한 건 인풋과 아웃풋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 아웃풋에 대한 내용을 한번 언급을 드렸어요. 아웃풋은 리스트가 있으면 안 됩니다. 이 리스트가 없는 상태의 first item으로 딱 가지고 끄집어냈을 때 값이 하나가 딱 나오는 노드로 만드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아웃풋 하신 다음에 이름 중복 없이 만드셔야 됩니다. 인풋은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이죠. number slide들, 슬라이드들이나 true false, boolean이죠. 그 다음에 Revit에서 select한 노드. 뭐 select는 오류 가끔 날 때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네, 인풋이랑 아웃풋 클릭하는 건 우클릭하면 돼 있죠. 그 다음에 Revit에 있는 형상을 가져올 땐 remember 노드 있습니다. 이 remember 노드 또한 제가 영상으로 아마 클릭을 한번 해놨어요. 어, family라든지 geometry, 그 다음에 캐드 라인 혹은 이런 것들을 갖고 올 때는 remember 노드로 그 데이터를 끄집어낸 다음에 포인트를 다시 추출하고 커브를 다시 생성해서 해야지만 generative design에서 형태가 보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영상에서 상단에 태그로 달아 놓을게요. 그거 나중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